아멘. 하나님을 자랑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라. 오늘 우리 열린 예배를 드리는 제목이 주의 집에 사는 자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 저는 주의 집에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사실 자랑할 게 많이 있나요? 있죠? 있으시죠? 여러분들 뭐 자랑스러운 자녀들도 있을 거고 자랑할 거 많으시죠? 좋은 직장 가지신 분도 계시고 또 리타이어해서 또 편하게 인생의 마무리, 그 노년의 시간을 잘 평화롭게 보내시는 분들도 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운 거대한 2층 집을 가지고 사시는 분도 있고 뭐 자랑할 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에게 과연 자랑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주의 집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예레미야가 선포하고 있는 이 남유당의 땅, 이 시대만 해도 그 땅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이 세상이 눈물 없는 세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눈물이 없는 세상일까요? 오늘 말씀 17절과 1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아멘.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사실은 멸망이 다가오는 심판이 눈앞에 있는 그러한 시대였잖아요. 그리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셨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죄악이 그들의 삶을 덮었고 그들의 많은 것들이 죄 가운데 넘어지고 쓰러지고 아파야 하는데 너무나도 희한한 것은 그들이 그것을 민감하게 느끼지 못하였어요. 내가 범하고 있는 죄가 잘못된 것인지 나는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나는 잘하고 있어라는 자신의 마음을 위로함과 자신의 만족으로 세상을 살아가던 백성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고 눈물 하나 한 방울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맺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은 왜 그것에 애곡하는 여인들을 불러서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슬프게 만들 수 있는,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요, 돈을 받고 초상집에서 이 소리를 내어 곡소리를 내는 아르바이트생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있었어요. 정말로 그 돈을 받고, 왜냐하면 이 분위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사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뭔가 눈물이 쏟아지지 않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연출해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초상집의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 사람들은 그러한 것들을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사람들을 불러서 하이어해서 그곳이 슬픔에 가득 잠긴 곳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곡하는 부녀들, 그러한 자들을 불러서 어떻게 해요? 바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그렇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눈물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냥 인간적인 감정으로 느끼는 그 슬픔의 눈물을 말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며 우리의 마음이 아파해야 하고 애통해야 하고 슬퍼해야 하고 내가 죄 가운데 거해서 쓰라린 그러한 삶의 길을 걸을 때 느껴지는 그러한 눈물의 자리들이 사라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죄를 지어도 전혀 아프지 않고 아무리 아무리 눌러도 통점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러한 자리가 바로 그들의 삶에 자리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곡하는 여자 그 부녀들을 불러서 그 자리를 채워서 분위기를 만들어라. 너희에게 눈물이 날 수 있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가 바로 그 뒤에 나오는 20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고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아멘. 눈으로 이 20절 구절을 정확히 들여다보면 세 가지 포인트가 보입니다. 듣고 받고 가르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란데, 특별히 가르치라는 것은 슬픈 노래, 애곡을 가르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이 애곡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 그들로 하여금 눈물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애곡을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지 영적인 의미들을 좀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애곡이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애곡은요, 실질적으로 어떤 슬픈 일에 잠겨서 내 마음에 통회함을 느끼고 눈물을 흘리는 그러한 슬픔에 잠긴 자들의 신음소리가 애곡입니다. 그들의 노래예요. 실질적으로 이것을 영적으로 비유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 가운데 넘어지고 빠져서 허우적거렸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그들이 아직도 자신의 죄에 관하여서 인지하지 못하고 허우적거리고 살아있는 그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의 신음소리를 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애곡의 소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애곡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애곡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영어 성경 ESV 성경으로 살펴보면요, 여기에는요, 그 ESV English Standard Version은요, wailing over라고 되어 있어요. Wailing over. 이것은 뭐냐 하면은요, 무엇을 한탄하여 슬퍼하는 것을 말합니다. 울부짖는 거예요. 무언가 굉장히 깊은 마음속에 서려 있는 것이 있어서 이 아픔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내 스스로 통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요, 그 히브리어 단어에서는요, 이 오늘 예레미야 9장 본문에서는 히브리어 네히라는 단어로 쓰였지만 이 네히라는 단어가 어디서 왔는지 어원을 살펴보면 라마르라는 히브리 단어에서 왔는데 이 단어는 자극을 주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극을 주다. 이 결국에 무언가에서 한탄하며 슬퍼하고 울부짖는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요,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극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들에게 그들의 삶 가운데 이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라고 말하는 이 애곡을 가르치라는 것, 한탄함을 가르치라는요, 조금 더 정확히 들여다보면 21절에 첫 번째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22절입니다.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첫 번째 애곡은요, 바로 우리의 사망의 모습, 죄로 인해 죽게 되는 그 사망의 그림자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범죄하였던 이 죄와 사망의 자리로 내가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연약함의 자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애곡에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애곡에는요, 21절에 사망이라는 자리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이 사망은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의 결과예요. 근데 좀 전에 제가 21절에서 읽었듯이 우리의 창문을 통하여 나로 인해 나에게 넘어서 들어오는 이것이요, 내 선에서 끝나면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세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흘러 들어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더 큰 문제죠. 내가 범죄하였던 것이 나에게서 끝나서 나에게만 정해지고 제한된 것이면 조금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내가 한번 범죄하여서 그 죄의 사슬을 끊어내지 못하면 이것은 우리와 함께하는 나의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망의 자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이 죄와 사망의 자리를 애곡함 가운데서 느끼셔야 합니다. 조금 더 쉬운 말로 하면 그것은 나의 연약함, 나의 약함을 발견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며 나 스스로가 나는 강하다, 나는 잘 살고 있어, 나는 완벽한데, 나는 신앙적으로도 괜찮고 성령 충만하고 나는 그 어떤 어려움도 잘 견딜 수 있어, 나 스스로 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저 스스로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다지 크게 자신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또 넘어지고 또 걸려 넘어지고 또 좌절하는 게, 그게 바로 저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 가운데서 나의 죄악된 모습들을 들여다보고 부끄러움에 창피하기도 하고 망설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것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같이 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죄와 사망의 자리를 극복해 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애곡을 통하여서 우리는 나의 죄의 자리를 반드시 발견하셔야 돼요. 나의 연약함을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이 자리를 인정하셔야 해요. 이 애곡 소리 가운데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군요 라는 그 마음을 깨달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애곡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두 번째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요, 바로 명철함입니다. 명철함. 오늘 말씀 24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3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세상에 있는 것들, 용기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용맹스러움을 나는 스타일이 이렇고 나는 담대하게 이렇게 사는 사람이야 라고 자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똑똑해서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지식이 많은 사람들, 가방끈이 긴 사람들, 내가 똑똑하니까 지혜롭니까 나는 이것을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돈이 많은 부자들, 내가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내가 우리 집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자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자랑해야 되는 그것이 필요한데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을 명철하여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명철함이라고 말합니다. 명철함.
여러분, 이 명철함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돼요. 도대체 명철함이 무엇일까요? 명철함. 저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 명철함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고 설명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에 관해서 얘기해요. 이 명철함은요, 어떤 사리 분별력이 뚜렷한 것을 얘기하잖아요. 인사이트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분별력이 생기는 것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내 삶의 경험과 지식인가요? 아니에요. 나의 경험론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마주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 명철함이 찾아옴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잠언 1장 1절 말씀에 보면요, 잠언이 시작할 때 다윗의 아들 솔로몬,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다라고 시작되죠. 이 잠언에는 참 많은 지혜가 담겨 있잖아요. 지혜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1절에 나오고 2절 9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명철의 말씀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명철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요, 그러한 인사이트가 있어요. 사실 이 명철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서 두 가지로 쓰여지는 단어가 있는데, 첫 번째 단어가 히브리어 비나라는 단어예요. 이게 understand라는 뜻, 인사이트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예레미야에서 쓰여진 이 명철이라는 단어, 요 구절의 명철이라는 단어는 사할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근데 이 단어는요, have success라는 단어예요. have success. 어떤 차이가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이 have success는요, 이 성공인데 어떤 성공하는 것. 그런데 인생의 성공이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내가 내 인생에서 명철함을 가지고 이 have success 성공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지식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분의 말씀 안에만 거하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요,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을 깨달아 have success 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히브리어 사할의 인생이 되기를 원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충만하게 채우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서 내가 가야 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길이요, 그 등불 되시는 그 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시야와 명철함을 갖는 거예요. understand 하는 그 능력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사실 이것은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어떠한 일을 마주하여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 119편 기자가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시편 119편 10절 말씀에 주의 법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아멘. 주의 말씀을 지키는 그 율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요, 그때 갖게 되는 명철함이 세상을 오래 경험하였던 그 노인 어르신들보다도 더 가장 지혜로운 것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세상의 그 지혜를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오늘 이 애곡을 가르치라는 이 애곡을 통하여 두 번째로 이 명철함을 배우셔야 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명철함에 대해서 24절 후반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다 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요, 우리는요, 하나님은 누구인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일하고 역사하시는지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명철함이에요. 주의 말씀에서 다른 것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주의 말씀에서 내가 오늘 사업이 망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를 찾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주의 말씀에서 내가 친구와 다투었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요? 이것이 메인이 아니에요. 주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누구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선명하게 말해주는 선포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할 때 그 삶의 지혜로, 그 명철함으로 우리는 앞서 설명드린 부수적인 세상의 만사들을 지혜롭게 극복해낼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 14절 말씀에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도다. 아멘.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도 여러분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자가요, 장성한 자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장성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 단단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삶의 경험을 통해서 내게 배워진 것으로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마음에 새겨서 살아가는 자들이요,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명철함이 있는 자가 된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은혜에 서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르게 하나님을 알고 이해하여 어떻게 해요? 그것을 통해서 사실 우리는 이것으로 자랑하라. 누구를요? 하나님만을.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임을 선포하고 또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을 기쁘게 선언하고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이 애곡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 첫 번째 사망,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두 번째는 명철함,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깨닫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위해 가장 더 필요한 한 가지가 마지막에 나오는 26절에 나오는 바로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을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26절에 보면 마음의 할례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사람들은 할례 받은 사람들은 누구였죠? 유대인들이었어요. 자기들 스스로는 나는 할례 받았다 생각합니다. 할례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겠죠. 그런데 유대인들의 생각은 어떤 것에 사로잡혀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주어졌던 율법을 통해서 육체적 할례를 통하여서, 내가 육체적 할례를 통하여서 나는 구원받았다, 구원을 이루었다라고, 이것이 나의 구원의 증거가 되었다라고 하나님 언약의 증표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들은 육체적 이 의식으로 하는 할례의 중요성을 매우 빈도 높게 생각하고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가 무엇을 외칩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역사 속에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이 구원을 받기 위한 육체적 할례, 이 언약의 증표가 그것이 그들의 삶에는 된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이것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내적인 삶의 순종과 연결되지 않을 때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마음의 할례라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겉으로 어떠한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시로서 육체적인 할례를 행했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하여 더럽지 않고 때묻지 않고 죄 가운데 거하지 않는 그 정결함을 갖기 위하여서, 더러운 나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내가 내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해야지, 주의 말씀대로 살아야지라고 연결되지 않으면, 이 내적인 순종으로 커넥이 안 되면 사실 이것은 진정한 언약 백성으로 설 수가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굉장히 중요한 우리들에게 이해해 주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이 내적 순종을 다짐하는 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들은요, 나의 연약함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철함을 깨달아 알아가는 자, 살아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내적 순종이 흘러나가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것을 바로 애곡을 가르치라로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애곡, 눈물 흘리는 연기를 가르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어떤 것에서 그냥 겉으로만 표시하는 슬퍼 보이는 연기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 자극을 주는, 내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 나 스스로를 깨뜨리고 나를 자극하는, 다른 이들에게 도전을 주는 그런 눈물을 흘리라 이겁니다. 이스라엘에겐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겐 서로가 서로에게 도전되는 그 눈물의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흘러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슬픔이 가득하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없었습니다. 눈물 없는 세상에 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우리 안에 이 슬픈 노래가 가득하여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우리를 안타까이 바라보시는 그 안타까움에 대한 그 애곡이 우리에게 스스로 흘러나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나만 자랑하고 살았다라면 이제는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것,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바로 여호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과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서 행하는 분이심을 내가 자랑하는 그러한 거룩한 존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